나 그래도 수입차 짬밥인데 10년 짬밥인데 BMW만 나 10억 정도 사봤는데 깜짝 놀랄 만한 <laughs> 내용들이 나옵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파구리입니다. 오늘은 12월 30일. 이제 24년도 하루 남았습니다. 올 한 해 너무 고생하셨고요. 예, 코로나 이후로 계속해서 힘든 것 같아요. 예, 계속해서 힘들고 있고, 뭐 금리적인 부분이나 환율적인 부분으로 경기도 안 좋고 나라에 무슨 안 좋은 일이 너무 많이 생기는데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일단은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12월 달에 예년보다 이슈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영상을 뭘 올려야 되지, 뭘 올려야 되지 할까 고민하다가 오늘의 영상을 만들었는데, 일단 요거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올해 1위는 BMW 뭐 11월 달에 확정이 됐죠. 8,000대 차이면 벤츠가 8,000대를 하루 한 달에 못 팔거든요. 8,000대 이상 판매한 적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BMW가 11월 달에 1등을 확정을 지어서 12월도 할 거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BMW 같은 경우는 25년식 5 시리즈가 나왔는데도 할인을 많이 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벤츠 같은 경우는 그냥 알아서 화재 사건 이후로 명예회복을 위해서 할인을 많이 했죠. 전기차 폭풍 할인, 그리고 E클래스도 1,000만 원 이상 계속해서 할인을 했습니다. 아우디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연말에 굳이 폭풍 할인을 할 필요가 없었던 게 10월부터 폭풍 할인을 했고 일부 재고들이 다 소진이 돼서 12월 달에 따로 폭풍 할인을 할 차가 없어. 재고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해는 일찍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재고들이. 워낙 안 팔리니까 초반부터 폭풍 할인을 한 거죠. 브랜드들이. 그래서 12월 달은 상대적으로 싱거운 김 빠진 마지막 경쟁이었다고 이렇게 기사가 또 나왔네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챗GPT 제가 얼마 전부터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써보신 분들은 아마 깜짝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요. 예. 저도 그래서 설마 수입차 이쪽도 챗GPT가 많이 알고 있을까? 과연 나보다, 나 그래도 수입차 짬밥인데 10년 짬밥인데 나 뭐 거의 뭐 벤츠, BMW만 나 10억 정도 사봤는데 날 이길 수 있을까 하고 한번 제가 챗GPT를 확인해 봤거든요. 근데 깜짝 놀랄 만한 <laughs> 내용들이 나옵니다. 잘 보세요, 지금부터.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메시지에 수입차 구매 적기는요 하고 물어봤죠. 그래서 챗GPT는 참 이제 이게 순식간에 뭐 몇 초 안 걸리고서 모아놓은 데이터거든요, 얘네가. 다음과 같은 시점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시기를 얘네가 아예 알려주네. 연말 11월, 12월. 딜러들이 연간 판매를 목표 달성하기 위해 적극적인 할인과 프로모션 제공합니다. 오, 알고 있어? 이거는 우리 형님들도 다 아는 그거고. 연말 재고 정리, 재고 정리, 재고 줍줍, 오, 이것도 잘 알아. 구형 연식 모델, 구형 연식 모델. 구형 연식 모델이 이제 연식 변경, 24, 25로 넘어가는 연식 변경도 있고, 아예 그냥 풀 체인지 되는 모델들도 있죠. 신형으로. 근데 이제 이번에 최근에 이제 구형이 단종되면서 신형이 출시된 게 X3하고 그리고 아우디 Q5잖아요. Q5는 아직 국내 출시 안 됐지만 X3는 출시가 됐고, X3 같은 경우는 구형 모델 폭풍 할인을 안 했죠. 예, 구형 모델. 왜냐하면 재고가 그 전에 다 빠졌어. 어느 정도 할인하니까 X3가 다 빠졌기 때문에 그냥 신형으로 넘어간 케이스고, 지금 챗GPT가 얘기하는 거는 아우디 Q5 같은 경우는 지금 구형 재고를 25%까지 할인해서 털었죠. 이거를 25%까지 할인해서. 근데 아직 이제 국내 출시 안 됐지만, 그래서 쌓여 있는 거는 챗GPT 말대로 폭풍 할인을 하고, 아닌 것들은 그냥 X3처럼 할인 뭐 평소처럼 하다가 재고 다 소진되니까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예, 이런 두 가지 케이스인데, 챗GPT가 말한 건 아우디 Q5, 예, 이런 경우인 것 같아요. Q5 경우 볼게요. 그리고 연초, 예, 신년 프로모션. 이게 신년 프로모션이란 게 저는 이제 BMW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신년 프로모션이 전년도 생산 차량에 대해서, 예, 전년도 지금 생산돼서 들어와 있는 차량들을 할인을 크게 BMW 5 시리즈가 안 풀었기 때문에 재고가 쌓여 있거든요. 이런 차들을 이제 추가 할인을 좀 해요. 이런 적이 재작년에 한 번 있었어. 12월에는 오히려 BMW가 할인을 묶고 1월에 할인을 많이 간 적이 있어요. 1, 2월에 할인을 많이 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재고가 어느 정도 모이면 이제 한 방에 재고를 털어야 되니까. 그래서 아마 내년에 신년 프로모션을 BMW가 먼저 하지 않을까. 아니면 벤츠가 작년에 2등 했으니까 올해 1등 해야 돼 하고 나갈 수도 있는 거고. 오, 얘 돗자리 깔아야 되는, <laughs> 돗자리 깔아야겠는데? 예, 알고 있는데요. 그것까지 감안한 거면 얘는 진짜 천재인 거고, 지금의 현 상황을 <laughs> 감안해서 지금 신년 프로모션을 얘기하는 거면 얘는 진짜 천재인 거고. 일부 브랜드는 연초 판매량 확보를 위해 특별 금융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 금융 혜택은 뭐 브랜드별로 뭐 다 하는 거니까 어쨌든 매달 바뀌죠. 이것도 확인하셔야 되고, 신모델 출시 직전에 기존 모델 재고 소진. 이게 지금 Q5, 아우디 Q5죠. 요거 말하는 것 같아요. 요거. 얘 알고, 얘가 이거 지금 아우디 Q5 얘기를 한 거면 얘는 진짜 천재고. <laughs> 딜러가 적극적으로, 얘 무서운데. 예. 나의 입지가 형들 점점 줄어들 것 같은데, 얘가 다 해줄 것 같은데. 자, 새로운 모델의 기술적 변화가 크지 않다면 기존 모델을 저렴하게 구매한 것이 좋습니다. 근데 Q5는 기술적 변화가 워낙 크죠. 예, 그래서 기존 모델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것이 가성비가 좋은데, 기존 모델을 아직 25% 폭풍 할인하면 기술적 변화가 커도 사야죠. 예, 이거는 이제 본인 선택. 이게 정보를 알려주는 거죠. 나는 이것도 신선하더라고. 비수기가 있대. 비수기. 비수기가 있대요. 수입차 구매 수입차 이제 비수기, 판매 비수기가 있는데 상대적으로 적은 시기가 안 팔리면 당연히 판매 촉진을 하니까 할인이나 추가 혜택 제공할 가능성이 큽니다. 얘도 수요 공급의 원리는 알고 있어요. 휴가철 이전, 그리고 학기 시작 직후, 이게 3, 4월하고 9월 휴가철 이전이 이제 추석, 예, 연휴 전이니까 요때 구매 수요가 줄어들어서, 이것도 맞겠다. 왜냐면 빨간 날이 많은 달은 영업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약간 이제 공격적으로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오, 얘 진짜 진짜 천재인데 비수기까지 알아. 그리고 또 나는 이거 깜짝 놀란 게, 환율이 안정적일 때 환율이 수입차 요 가격에 영향을 주나? 그래서 저도 찾아봤더니 그 코로나 때 환율 문제로 뭐 코로나 때 뭐 반도체 이슈도 있었지만 다 출고가를 올렸던 것 같아. BMW는 특히. 얘는 그것까지 코로나 그때 그걸 가지고 그 데이터로 이걸 뽑았다면 얘는 진짜 천재인 건데 알고 있어. 와, 우리의 그 <laughs> 정보들 얘는 다 알고 있는데요. 브랜드 프로모션 시즌, 요거는 브랜드마다 천차만별인 것. 요거는 약간쯤 우리도 알만한 내용들이고, 예, 각 브랜드 공식 웹사이트. 요거는 이제 그냥 일반적인 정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중고차 수입차, 중고 수입차의 경우 2, 3년 된 차량. 맞아. 이때가 보증기간은 어느 정도 남아있고 감가상각률이 사자마자 크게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요때 구입하면 좋다. 요것도 이제 뭐 기본 상식인데 모르시는 분들이 이거 알고 계시면 좋아요. 저는 뭐 중고차 정보를 많이 드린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신차는 연말 연초, 신모델 출시 직전 비수기 요때 공략해라. 그리고 환율 프로모션 혜택을 구매 시기를 조율하면 된다. 봐서 진짜 똑똑하지 않아요, 이 정도. 얘는 이제 신입인데, 신입사원인데, 이제 시작인데, 얘가 이제 2년 3년 데이터를 더 구축하면 우리가 못 이길 것 같은데. 우리 27,000명의 집단지성과 차파구리인 제가 합쳐도, <laughs> 예, 수입차 기변 중독인 제가 합쳐도 얘가 데이터를 더 쌓아두면 우리를 앞지를 것 같아. 그럼 우린 얘네한테 업혀가면 되는 거야. <laughs> 다룰 줄 알면 돼. 우리는 챗GPT를 다룰 줄 알면 돼. 나도 업혀갈 거야. 이제는 얘가 나보다 똑똑해지면 나는 얘한테 업혀가야 돼. 내가 못 따라가니까. 그래서 뭐 어떤 브랜드 모델에 관심 있는지 알려주시면 추가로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BMW 5 시리즈 신형으로 언젠간 바꿔야 될 거 아니야. 지금 구형이니까. 그래서 언제 사야 되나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또 추가로. 예. BMW 5 시리즈는 인기가 많은 프리미엄 세단 라인업으로 구매 시점을 잘 선택하면 좋은 조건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구매 시기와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볼게요. 연말 연초 아까랑 비슷하죠. 겹치죠. 아까 수입차 구매 연말 연초랑 지금 요 이제 연식 모델 할인받아서 해라. 재고 정리, 재고 정리, 재고, 재고, 재고 수요와 공급. 예. 전년도 생산, 전년도 생산. 요거 전년도 생산 올해 생산한 거 지금 내년으로 다 넘어가거든요. 예, 5 시리즈 요거 노리면 돼. 똑똑해, 똑똑해. 신모델 출시 있죠. 요거는 이제 작년이죠. 작년 이제 풀 체인지 직전에 저도 풀 체인지 직전 요때 샀거든. 허, 내가 요때 샀는데 풀 체인지 직전에 작년에 요때 샀는데 요걸 알고 있네. 좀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아시는 프로모션 시즌이 있죠. 요거는 이제 브랜드별로 프로모션 시즌 일반적인 내용이니까 넘어가고, 비수기도 아까 말씀해 드렸죠. 환율도 말씀해 드렸고, 중고차로 구매 시 2, 3년 된 모델 5 시리즈도 당연히, 그리고 인증 중고차를 통해 보증 연장, 점검 이력. 요거는 뭐 어느 정도 아시는 내용이고, 구매를 요약해드리면 수입차 구매 아까 적기랑 비슷하죠. 예. 그래서 BMW 코리아 공식 프로모션과 지역 딜러 이벤트를 주기적으로 확인. 요것도 나는 마음에 들어. 주기적으로 꾸준히 봐야지. 예. 선택은 내가 하는 거니까 챗GPT가 알려주지 않으니까. 요거 그리고 <gasps> 현금 구매보다는 금융 프로그램 활용 시 추가 혜택이 있다. 요거까지 알고 있다고? <laughs> 아, 예, 꼼꼼해요. 당연히 자사 할부, 뭐 스마트 할부 쓰면 할인 금액이 늘어나니까. 그래서 추가 혜택이 제공됩니다. 요거까지 나왔고 추가로 또 모델까지 알려달라는데 여기까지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생각보다 똑똑하지 않아요? 예. 많이 똑똑하지 않나요? 이 정도면. 얘는 이제 시작인데 얘가 이제 점점 더 데이터가 쌓이면 요 정도로 축약을 해줘요. 그냥 따다닥 치면 몇 초 만에 그냥 싹 나오는데 나 얘한테 업혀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예, 저도 뭐 노력을 하겠지만 이 챗GPT가 생각보다 빠르게 우리 생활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내년에는 좀 더 이런 이제 챗GPT AI 시대 아닙니까? 활용해야지. 예. 저는 혼자 일하기 때문에 이런 걸 활용하고 우리 형님들이 또 제보 주시는 거 27,000명의 제보와 집단지성으로 내년에 이제 차를 사실 분들에게 진짜 좋은 정보 많이 드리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워낙 이제 경기도 안 좋고 점점 더 어려워지는데 그래도 차는 필요하니까 뭐 차를 가지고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출퇴근하실 때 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사야 되잖아요. 그럼 싸게 사야지. 예. 우리가 이렇게 노력하고 시간 투자해서 공부를 하는데 당연히 싸게 사야지. 우리는 싸게 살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내년에는 이런 데이터 AI와 <laughs> 더 친해져서 아, 나 43이야 내년이면 아, 나도 이런 거 쓰기 쉽지가 않아. 근데 노력해야 될 거 아니야. 뒤처지면 안 되잖아. 예, 열심히 할게요. 형님들도 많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그래서 이제 당장 뭐 올해도 멤버십 요 가입 혜택으로 운영을 했지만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신 것 같아서 내년에 똑같이 운영을 할게요. 차가 당장 필요하다 멤버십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단톡방 그리고 1대1 바로 다이렉트 오픈 채팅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더 많이 돼요. 그래서 차가 당장 필요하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하시고 당장 필요 없다 그러면 주기적으로 확인하래잖아, 챗GPT가. 그럼 주기적으로 제 영상 확인하시고 뭐 다른 좋은 채널들도 많으니까 여기저기 다 알아보시면 돼요. 비교를 하시는 거예요. 예, 다 좋습니다. 비교는 우리 고객의 권리 아닙니까? 싸게 살 권리 우리에게 있습니다. 자, 올 한 해 다들 좋게 마무리하시고 하루 남았는데 다들 건강하시고요. 요즘 또 시기적으로 조금 어려운 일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시고 내년에도 으쌰으쌰해서 다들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